자, 리치왕. 다음 전투가 시작될 때 가장 오른쪽에 있는 하수인이 환생을 얻습니다. 패치워크 40에서 60으로. 이거 좋은 것 같은데? 후반을 무조건 볼 수 있는 거잖아, 얘는. 다음 턴에 얘랑 붙는다는 거죠?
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뭐 제일 좋은 건 얘겠죠? 초반엔. 아올올. 그러니까 체력을 믿고 초반에 좀 배를 째면서 레벨업을 한 다음에 패치워크 빼고 3렙까지 배째기만 해도 이득이라고? 일단은 그래요. 봅시다. 어떻게 되나. 11? 아! 소소하게 이겼네. <clears throat> 얘는 해적 아니야, 패치는? 아니네. 딱히 고정되진 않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레벨업. 다음 턴에 하나에 팔고 레벨업? 아, 그런 전략도 있는 거야? 자, 봅시다. 11. 아, 소소한인데? 그래요, 뭐 처음이니까. 아, 이렇게 되면 5에다가 지금 이거 팔면 6대 골드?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어? 진짜 6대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런 식으로 배를 째는 거구나, 얘는. 어디 그림자 게임이랑은 차원이 다르네. 아! 아야! 아, 5데미지 맞아도 너희보다 체력이 높아. 아, 해피하네. 해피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얘는 이제 무슨 덱이 좋을까? 한 번 더 배째기? 팔고! 잠깐만. 얘가 4뎀 주고 3뎀 줬어요. 그러니까 살 게 없는 거 맞아. 배째자. 그러면 난 아무것도 안 할 거야. <laughs> 랩업만 할 거야. 자, 과연 상대방은 11111? 합해봤자 6? 어? 개이득인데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득이지. 2짜리가 얼마 없으니까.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갈아보자 일단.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제루스 이건 뭐예요? 이거 두 개 살까? 이거 두 개 어때요? 나 이거 사고 싶어. 그래, 사자. 뭔진 모르겠는데 사보고 싶어졌어. 다음 턴 랜덤 카드로 바뀜? 내면? 설마 내 손에 있어야 해? 잠깐만, 이거 설마 내 손에 있어야 해? 잠깐만, 진짜 내 손에 있어야 해?
<laughs> 내는 거 아니라고? 큰일 났다. 어떻게 하지? 하나 더 나옴.
돌아오셨군요.
그래서
밖은 좀 어떤가요?
황금 제루스. <laughs> 진짜 미쳤다. 일단 깡스탯으로 이거 낼까? 비용이 4인? 비용이 4인이 진짜 애매한데. 황금카드 일반으로 바뀜. 아, 이거 내는 게 낫다고 지금은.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아니 잠깐만, 나 보고 싶어서 보기만 한 거였는데 왜 얘가 나오는 거야? 나 진짜 보고 싶어서 보기만 한 거라고. 뭐가 나온지 보여주고는 때려야지. 아, 제루스가 손에 있으면 바뀌는 거구나. 처음 알았네. 쪽팔리 나갈까? 나 지금 한 턴 거의 생으로 노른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환장하네 진짜. 얼떨결에 엄청난 기계덱이 됐는걸?
가까이 와서 들어봐.
아까 브란 있는 거 봤거든요? 브란 있는 거 봤으면 이거랑 딱 연계하면 좋은데. 제루스 팔으라고? 아, 지금 팔면 좀 아까우니까 좀 버티고 이번 턴까지는 쓰고 팔게요. <laughs> 아, 제루스 나 그런 건 줄 몰랐는데. 아, 미치겠네. 아, 쪽팔려.
이대로 계속 가시죠.
근데 생각보다 내가 필드가 세요. 이용 4짜리가 어? 벌먹기가 나왔어. 어? 근데 비용 4면은 4 중에 리븐데어도 있네. 좋은데 되게? 19골드 넘어서는 안 늘어남? 그거는 그럴 것 같았어요 근데. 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트리플 벌먹기! 이게 말이 되냐? 바람 6단계 하수인. 오! 잠깐만, 이번 전투에서 가장 먼저 죽은 기계 둘을 소환합니다. 중매 무작위 전설 하수인 소환합니다. 이걸 소환하면 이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제일 먼저 죽었다고 가정할 땐? 아니야, 근데 이거 먼저 죽으면 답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골드는 신중하게 쓰세요. 하지만 쓰긴 해야 한다는 걸 잊지 마시고요.
카드가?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 연합하라. 달나라를 위해.
짜당. 이런 식으로 하면 두 개가 나와. 아니? 아! 중요한 게 죽었어. 아이, 안 좋은데? 어? 두 개가 나와서? 무승부네? 야, 잠깐만, 카드가 찬스 되게 좋은데? 이거 카드가 찬스로 그대로 가자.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이거 기계 워록 악마한테 이거 좋다 그랬나? 사고 그러면 사고 리롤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브란도 있네? 브란을 사봐? 브란 사보자 그래. 사보고 생각하자. 안녕 모듈. 이거 안녕 모듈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이거 얼려놓고 다음 턴 보자. 잘 발렸나? 이거? 아, 하필 카드가 가죽냐? 너 맨 왼쪽에 있는 것들이지. 리븐데어? 리븐데어로 얘가 죽어버리면? 선생님! 리븐데어로 두 번 소환! 와! <laughs> 잠깐만, 진짜 말도 안 되는 대결인데 이거? 말도 안 돼. 이걸 이긴다고? 야, 이거 <laughs> 제루스 뻘짓만 없었으면은 진작에 이겼을 것 같은데?
소질이 있으시군요.
하고 사부 손절? 야수를 준비하자고. 괴물도 팔아야 하나 이제? 무조건 얘부터 없애게. <laughs> 여기다가 발라놓자. 죽음의 하늘골렘. 사바나. 한번 좀 reroll을 해보면서 얘 이거 괴물을 팔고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내 방패 아르거스.
아르거스 빰빰 얼려? 얼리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이거 하나 사놓고. 나 되게 괜찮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사면 죽으면? 넵! 안돼! 내 카드가! 이 나쁜 녀석, 너가 내 모든 걸 망쳤어. 어? 아씨, 리븐 안 죽었, 리븐데어가 안 죽었어야 딱 좋은데.
4, 3, 2, 4. <gasps> 그나마 1짜리라서 피해가 덜하다. 타이거도 팔아요. 송곳니 버프 뺏어감. 오케이. 아이코. 아무도 안 죽었네? 그러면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가라 타이거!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이거 카드가, 아, 이거 아르고스를 팔고 템 내고 숙성 진원 멀록 사고 버프를 구해준 다음에 팔고 reroll, 안녕 모듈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학원부 reroll하고, 일단 얘도 산 다음에 합체 도발 천보에서 여기다가 바르고, 이번에는 아, 여기다 바를걸. 멍청했다 이거. 하지만 여기 이걸 발라주면 여기에밖에 안 발리네? 망겜? 아니야, 너무 그렇게 화내지마. 어차피 내 맘대로 하는 게임이야. 자, 무시했고. 어? 잘 죽였다. 아니 뭐야, 제루스가 왜 나와? 어이없네. 카드가 살았지? 죽었네? 이젠? 아 뭐야, 이번엔 되게 쉽게 이기잖아. 하... 25니까 몇 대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괴물 무리의 지도자 갈고 뭐 살 게 없는데 되게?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카드가 버프? 어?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브란을 죽여? 아니야, 이걸 죽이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카드가 해서 황금 카드가 3배 소환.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연합하라.
이런 미친.
달나라를 위해.
카드가를 생각해서 <laughs> 섬뜩한 방울뱀? 야, 쓰레기들 앞에 배치해서 <laughs> 천보 뚫는 용도로 쓰자. 야, 말도 안 되는데? 카드가가 이거를 3번 다 3배 소환시켜줘.
적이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이건 말도 안 된다고. 어? 다행이다. 카드가 살았다. 카드가가 레벨업해서 카드가가 살았어. 31 9에서 <gasps> 아, 카드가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얘가 이제 죽으면 3번 소환하는 거네, 한 번에? 아니네, 얘도. <gasps> 야, 뭐 이렇게 많아. 아, 이거 소환하는 것 때문에. 이야, 한 명 잘 가요. 내가 1등 됐어 갑자기. 어? 3명 남았다, 3명.
소질이 있으시군요.
자, 늙은 거먹는 멀록. 사실 나 이 정도면 될 것 같거든? 브란을 이제 팔고 어떻게 하면 딱 될 것 같은데, 사실 살 건 다 산 것 같아서 브란을 팔고 버프 바르는 것만 계속 바를까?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왠지 이거 사야 할 것 같아, 기계라서. 어? 합체다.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안돼! 합체했어야 하는데 이거. 쓰레기로 천보 빼고. 이게 빠지직 소리 내면서 내냐. 자, 한 번에 쭈루룩 쭈루룩 사바나 사자야 하필 또. 전설 제루스? 아니, 이놈의 제루스 진짜 잘 나왔네 되게. 하면은 사자가 사자 사자 하고 나오고요. 36 36. <gasps> 야, 나 이번 판 진 거 같은데? 너무 지들끼리 꼬였어. 그래, 제일 센 애 잡아서 다행이다. 환생부여. 한 판 살겠다, 한 판 살겠다.
한판 살았다, 한판 살았다. <laughs> 합체를 못해가지고 씨.
전투의 열기가 좀
레벨업 해? 이거 이렇게 해서 합체는 얘가 좀 약하니까 얘한테 해야겠다. 그 다음에 한번 reroll 해보고 다 별로네. 이러면 앞으로 쫙 부여하고 일단 앞에 좀 얘를 먼저 놔야겠어. 왜냐면 <laughs> 자리가 꽉 차서 <laughs> 소환이 안 돼. 소환이. 톡 천보를 뚫어야지. 뭐 하는 거야. 아! 카드가님 안 돼! 천보 빨로 잘 버텼고, 이거 어차피 죽은 애랑 대결하는 거라서 크게 상관없을 거예요. 자, 이제
소질이 있으시군요.
뭘 해야지? 리븐데어. 어차피 리븐데어는 카드가가 있어서 필요가 없는데 이걸 팔고 융합체? 융합체를 하나 사놔? 융합체 레벨업 각? 해서 기계한테 플러스 2 플러스 2를 부여하고 팔고. 융합체 지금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어차피 융합체 더 이상 못 살 것 같은데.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강화하고 팔고 reroll 깡stat 보고 말가니스를 팔기 전에 사고날 reroll. <laughs> 아, 까먹었어. 자, 하고 천보 뚫고요. 20, 20 컷. <gasps> 얘가 좀 무섭다. 탕 죽었고 얘가 죽었고, 어차피 이제 슬라이더가 없으니까 소환하는 거를 순풍순풍 순풍순풍. 어? <laughs> 잠깐만, 기계 둘을 소환해? 어미야 뭐 그렇다 쳐. 이거 되게 말도 안 되는데? 이번 전투에서 이것도 소환하면 어떻게 할 거야? 융합체 둘?
두 마리. 안녕 모듈이 2개. 야, 말도 안 되는 능력자 대전인데 무슨? 능력자 배틀보다 더 까다로워. 얜 또 뭐 나와? 융합체 둘? <gasps> 카드가가 죽어버렸네. 네하, 어서오세요. 게임이 끝나긴 하네. 그래, 내가 진 거 같은데 보니까. 이거 사실 얘가 받은 다음에 이렇게 크면은 무승부 나겠다, 무승부. 와, 이게 또 진짜 안 끝난다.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비송은 이제 필요 없는 것 같아. 아, 사고 팔아야 하는데 죄송. 서순 실수했어요. 하고 융합체 하고 자꾸 서순을 하네. 잽 슬라이더. 이렇게 되면 차라리 잽을 사서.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그놈의 카드가 씨. 이 덱에 내 생각은 <laughs> 이 새끼들이 뭘 데리고 오냐가 제일 중요해요. 카드가 또 잘 살아야 하고. 사실 이 게임 봐서 끝까지 안 끝날 것 같긴 한데 이러다가 끝은 나겠지? 어? 죽은 애랑 안 해도? 이 둘 다 잽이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카드가 끝까지 살아남게 돼 있단 말인데. 뿅, 뿅. 인자한 할머니. 일단 <laughs> 친구들, 얘 빵점이냐? 설마 죽었냐? 죽었네? 하, 쟤만 남은 건가?
소질이 있으시군요.
사도 유지가 되나? 부여받은 버프가 다 유지가 되나?
사놓고 생각을 하자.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제루스. 이거 내 자리는 없겠지? 팔 수 있는 게 없어. 아, 몰라. 그냥 살래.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땡. 이거 끝나고 방송해야겠다. 이거 얘도 말도 안 되는구나. 어? 하나밖에 못 소환하네? 개꿀? 자, 일단 능력 배제등으로 안녕 모듈이 <laughs> 3개가 나왔네요. 이런 뭔 말도 안 되는. 야, 안녕 모듈이 빨리 죽어야 애들이 효과를 봐요. 어? 제일 센 애 죽었다. 안녕 모듈 언제 죽냐? 죽으면 어? 잠깐만. 지금 볼바르 효과가 개 좋은데? 하나 잃을 때마다 공격력 1씩 증가하면 소소송. 이것도 죽어서 소환해가지고 어? 역시! 믿고 있었다고! 와,
바로 그겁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내 생각에 이번 턴 1등 공신은 황금 제루스야. 황금 제루스가 없었으면 <laughs> 이런 과정을 오지 못했을 거야.